네, 연구 데이터가 나와서요. 빨리 확인해야 돼요. 많은 사람들이 생물학자를 생각을 하시면은 하얀 가운을 입고 파이펫을 쥐고 실험을 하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시는데 전 실험복을 입어본 적이 없어요. 빅데이터 시대라고 하잖아요. 저는 이 유전체 정보를 기반으로 그런 생물학적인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주된 재료는 컴퓨터이고, 생명 현상의 가장 근본 궁금증은 대부분 이제 진화 현상을 통해서 풀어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생물학적인 큰 의미는 고추속 식물의 진화를 밝혀냈다. 어떻게 유전체가 진화를 하는지. 가중 고추 유전체 정보를 모두 데이터베이스에 업로드를 하여서 정말 연구자들이 사용할 수 있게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 놨는데요. 계속 저희 그룹이 이 고추 유전체에 대해서는 꾸준히 업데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하셔서 얼마든지 사용하시면 됩니다.
농업연구인상의 이 김승일 연구교수는 이 고추 유전체 연구에 있어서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특히나 국내에서는 최초로 이 고추 유전체 해독을 통해서 이 고추 유전체 분야 분석을 한 단계 높은 단계로 끌어올렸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게다가 세계 이 최고의 저널 등의 다수의 논문을 게재했습니다. 근데 그 논문들은 아주 높은 영향력 지수와 많은 인용 횟수를 가지고 있습니다.
더 나은 품종의 이 고추 육종을 할 수 있도록 한 이런 연구는 아마 이 관련 산업 분야에 지대한 영향을 끼칠 것으로 저희들은 평가하고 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인간 유전체를 활용해서 병을 극복한다. 모든 암을 극복한다. 저는 이런 식으로 농업 유전체 플랫폼을 만들어서 모든 농업적인 중요 형질에 관련된 기능 유전자를 밝히는 게 제 꿈이고요.